일 차, 아, 여러 가지 부등식의 풀인데, 어, 먼저 분수가 있을 때야. 분수가 있다면, 개념 알고 가기예요. 분수가 있다면 어떻게 하겠니? 분수를 없앨 수 있게 어떤 적절한 수를 곱하겠지. 예를 들어서 내 눈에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뭐 오분의 일은 요렇다 라고 나와 있어. 분수가 눈에 있으니까 뭔가 찝찝하잖아? 그럼 이랑 오를 없애고 싶지. 이랑 없앨 수, 이랑 오를 없앨 수 있는 뭘 곱하겠니? 십. 그걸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라고 하죠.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얘를 정수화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 거야. 어, 일 차 방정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. 방정식도 원래 그렇게 분수는 일단 없앴잖아. 그 개념이랑 똑같고요. 그럼 하나만 더, 소수가 있다면? 소수도 보기 좀 그렇죠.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엑스가 오랑 있고 십이보다 일 점 이로 할까? 요런 문장이 있다고 해보자. 나 이 영 점 일도 보기 싫고 일 점 이도 보기 싫어. 그럼 여기다 뭐 하면 돼? 어, 열 배 하면 돼. 그러니까 소수가 있다면 열 배, 백 배, 천 배 등을 해가지고 정수화 시킨 다음에 문제를 풀 거죠? 방정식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. 분수가 있다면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. 소수가 있다면 십, 백, 천 이런 거를 곱해가지고 정수화 시키고 문제를 풀 거다. 정확한 문제는 이제 문제에서 한번 풀면서 볼 테니까 필기하시고.